요즘에 제가 좀 신박한 취미가 하나 생겼어요. 티알피지 있잖아. 말로 하는 그런 상상력으로 하는 그런 알피지가 있는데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 그런 영상들을 요즘에 보고 있거든요. 좋은 컨텐츠인 것 같아요. 되게 재밌어요. 오늘 방송에서 티알피지 어떠냐고? 근데 티알피지가 혼자 못하는 거라 트수들이랑 하자고?
음, 야미.
트수들이랑 하면 제대로 진행이 안 될 것 같은데?
요미 요미 귀요미.
아 뭐야 이건 또! 그냥 내 머릿속에서 rulebook 나온다고 해보고, 해볼까 한번?
호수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에이, 젠장.
뀨.
오케이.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을에서 촌장님의 의뢰를 받고 동굴 하나를 털러 가고 있어요. 그 동굴에는 쥐새끼들이 살고 있습니다. 쥐새끼들이 살고 있다는 얘기만 듣고 지금 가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직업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안 정하고 이제 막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정하긴 하는데 지금은 이제 약식으로 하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은 동굴에 들어가서 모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동굴이 있다는 위치로 갔는데 동굴이 없고 수풀만 잔뜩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나는 이제 없는 사람이야.
그 수풀이 있는데 애들이 분명 은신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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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법사님이 스킬을 쓰면서 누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롤에서 부시 체크할 때 스킬 날리는 거 아시죠? 그것처럼.
아, 짤짤이.
아니면은 그냥 폭발 전문가를 그냥 시켜가지고 동물 폭발시키자.
그 마스터로서 잠깐 껴들자면은 제일 짧게 나올 수 있는 엔딩이 폭파 전문가가 대폭발시켜서 무너뜨린 다음에 변호사가
그러니까
젠장.
촌장한테 가서 변호해가지고 깬 척하는 게 제일 빠른 엔딩이야.
보지 말.
음, 요런 식으로도 할 수 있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아.
네.
음.
하지만 우린 정석 루트를 탈 겁니다. 빨리 마법사님 부시, 부시에 스킬 짤짤이 좀 날려보시죠.
아, 그래도 되고. 부시 스킬 쓰시겠습니까?
네, 삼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아니 너무 비싼, 너무 비싼 거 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전체 공격기인데?
아, 전, 아, 전체 공격 게임은 <laughs>
전체, 참고로 전체 공격기는 아군도 데미지를 받습니다.
아, 아군도예요?
네.
있잖아요. 이즈리얼 Q 날리는 거 그
말, 그, 그런 거 구분 없어. 이거 현실이라고 봐야 돼.
어? 뭐 어쩔 수 없지. 일 코스트 쓰면서 전진해 봅시다.
그럽시다.
오케이, 일 코스트짜리 물화살. 성공 실패는 무조건 육 주 사위 하나 굴려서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저거 합시다. 성공 실패 가르겠습니다. 육! 아, 당신의 화살은 수풀 속에 숨어있는 랫맨의 뒤통수를 갈겼다.
오.
자, 데미지는
와, 헤드샷.
일! <laughs> 아니, 씨발.
어?
데미지 일!
겁나 핫하는 데미지.
자, 랫맨, 랫맨. 쥐 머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같이 생긴 큰 쥐 같은 고로네. 당신은 물화살을 쏴서 맞췄는데 눈에 들어가서 쥐가 굉장히 빡쳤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쥐 네 마리와 전투를 시작하게 됩니다.
도발.
아니 그냥 쥐한테 안약 넣어준 거잖아요.
그치, 안약 넣어준 거나 다름이 없지. 자, 지금부터 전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랫맨은 네 마리고요.
이거 턴제 전투로 진행되나요?
어, 턴제 전투야. 서수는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육 주 사이를 굴려서, 자, 일단 랫맨의 덱스 랫맨은 육입니다. 랩, <laughs> 육을 넘어야 랫맨보다 빨리 때릴 수 있어. 자, 제일 위에부터.
아니 미친.
어, 물마법사 오. 그 다음에 아, 변호사 일. 변호사 맞아 죽을 수도 있다. 변호사가 제일 늦어 지금.
어, 변호사 망했다.
트롤.
다음. 아, 음유시인 이.
아니 미친.
아, 변호사 시험 겨우 합격했는데.
자, 마지막 폭파 전문가. 아, 폭파 전문가 이. <laughs> 어, 차례대로 물마법사, 음유시인, 변호사, 폭파 전문가.
아, 내가
자, 일단은 랫맨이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거 아니야 이거?
랫맨이 지금 굉장히 화가 났어요. 자기한테 안약을 넣어준 물마법사를 공격합니다. 아, 일단은 명중 회피부터 굴려야지. 자, 굴리면은 일. 당신은 치명타가 터졌습니다.
세상.
오, 뒤졌어.
두 배의 데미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당신은 오 데미지를 입었다. 존나 아프다. 피 반피 깎였어. <laughs>
미친. 이거 운빨 존망 게임인가 역시?
에반데.
어, 원래 그래. 원래 좀 그런 경향이지.
네.
자, 그러면은 제일 서순이 빠른 물마법사부터
그 평타기의 데미지 그게 정해져 있나요?
평타는 사각 던질 겁니다.
평타만 해봅시다.
평타 과연? 어, 삼의 데미지. 랫맨 한 마리가 휘청거렸다. 죽방을 맞고 휘청거렸지만 아직 건강한 것 같다. 자, 다음 음유시인. 음유시인 어떻게 할 거야? 아, 이거 참고로 전체야.
전체라면 우리 파티랑 상대방까지 전부 다요.
어, 예리한데? 다 주는 거야. 말 그대로. 음.
일단 무난하게 전체 공증 기.
아, 전체 공증. 자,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데미지 일이 올랐습니다. 지금부터 모든 데미지에 플러스 일을 더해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변호사.
저는 이유 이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이 수를 랫맨에게 사용하겠다. 뭐라고 사용할 거야?
저희를 만약 공격한다면 죽여버릴 거라고 할 겁니다. 예.
변호사에 맞지 않게 협박을 하겠다. 어, 이번 설득은 전혀 설득력이 없었기 때문에 알파 없습니다. 십삼 이상 나와야 돼.
이런.
오! 설득됐어!
오, 뒤졌어.
이런 미친.
세 마리의 랫맨 중에 한 마리가 설득돼서 돌아갔습니다. 아, 이거는 미친 짓이다. 이런 폭력적인 유혈 사태 나는 인정할 수 없다. 돌아갔습니다. 자, 폭파 전문가.
아, 저 등짝에 폭탄 붙이겠습니다.
뭐 어떤 걸로? 대폭발?
아니요, 저 만화 일 써가지고요.
아, 마나 일 써서 폭발을 육짜리 데미지 랫맨 한 마리한테. 대신에 당신이 가장 마지막에 등짝에 붙인다고 선택했기 때문에 다음 피격 상대는 당신입니다. 자, 어! 육의 데미지. 어, 강력한 데미지가 나왔어. 당신의 폭발로 물화살 맞았던 랫맨, 죽방 맞고 물화살 맞고 등짝에 폭탄까지 붙여서 랫맨 한 마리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남은 랫맨은 한 마리. 그러면은 랫맨의 공격. 아군들이 죽은 걸 보고 굉장히 분노했어. 폭탄을 붙인 당신에게 가서 강한 공격을 날립니다. 일단 회피부터 육짜리 던져서.
과연 회피? 어! 이걸 피하네. 운 좋은 새끼. 그럼 다시 물마법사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어.
저는 물화살 하겠습니다.
물화살 마나를 사용하더라도 나는 법사임을 티를 내겠다. 어, 그렇지. 법사의 그 까오가 있지. 자, 데미지는 오! 어, 오의 데미지. 랫맨이 맞고 휘청거렸어요. 지금 촉촉하게 젖어가지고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음유시인 차례.
저도 평타 때리겠습니다.
죽방 한 대 갈겨봅니다. 죽방. 아, 당신의 주먹은 랫맨을 자극시킬 뿐이었다. 이의 데미지. 근데 지금 거의 다 죽어가고 있어. 자, 그 다음 변호사.
일단 이유의 수를 사용할게요.
네, 이 수를 어떤 사유를 가지고. 음, 음.
쥐새끼가 물을 뿌렸잖아요. 걔네들이 잘 씻지를 못할 거 아니에요. 우리 물 뿌려준 거예요. 우리 오히려 우리한테 고마워해야 한다.
씻겨준 은혜. 오케이, 굴려보겠습니다.
그쵸?
어, 대성공! 랫맨은 <laughs> 상쾌한 기분을 느끼며 존나 맞았지만 당신들에게서 멀리 달아나기로 결정했다. 당신들은 첫 번째 랫맨 세 마리 잡았어. 축하드립니다.
음.
자, 이제 수풀에서 랫맨 세 마리 잡았어. 그리고 아직도 당신들은 수풀만 쳐다보고 있어. 멀뚱멀뚱. 이제 어떻게 행동할 겁니까?
전진.
앞으로 전진.
아니, 전진하기 전에 마을을 들려서 힐을 한다든가 그런 것도 있어요.
앞으로 전진? 벌써? <laughs> 마을을 늘린다고? 아니야, 돌아갈 수 없어. 오늘 안에 끝내달라 그랬어.
돌아갈 수.
어, 없네. 그냥 동굴로 가야 되네.
아예 유튜브 각을 뽑으려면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들어갑시다.
뭔 개똥 같은 소리야. 개소리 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
아니,
뭐
네, 들어가요.
들어 동굴에다가 제 모든 마나를 다 써서 전체 방어력 감소를 갈긴 다음에 대폭발을 일으키죠.
안 해? 아, 이제 물건은 안 되지. 살아있는 거에만 되지.
아, 그건 안 돼요. 까비.
음.
그러면 뭐 들어가야죠.
네, 들어갑시다.
아니면은 동굴 입구에 폭발을 해서 무너뜨린 다음에 그냥 거기다 가두면 안 되나?
그럼 뚫고 나오지 언젠가.
안에서 굶어 죽든지 뭐 뚫고 나면 그때 가서 생각하는 게 낫. <laughs>
예, 콘크리트 부으면 되는데 원래. 예, 그럼 막아놓죠. 예, 동굴을 그냥 대폭발로.
아, 저 혼자 그냥 들어가서 희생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이씨.
대폭발 원거리로 쓸 수 있는데 그냥 들고 들어가겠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지금 폭발 쓰기엔 마나가 모자라요.
그쵸. 마나가 부족하죠.
그러네. 네, 마나가 모자라요. 그래서 냅다 들어가는 거밖에 없어요.
음, 그럼 들어가죠.
그냥 들어가?
들어가야죠, 뭐.
이거 뭐 소지품 같은 거 있습니까?
소지품 같은 건 없습니다. 아, 횃불은 기본으로 해줄게.
횃불을 붙여서 씻는.
원래 그것도 해야 되긴 하는데 음식 없어 새끼야.
음식 없나요? 음식.
뭘 음식을 찾아 여기서. 네.
죽기 전에 스테이크 한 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여러분들은 동굴 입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동굴 입구 안으로 들어갔는데 앞불사, 동굴 앞을 지키고 있는 애들을 신경 쓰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서치를 하라 그랬잖아. 그냥 갈 거야? 그냥 갈 거야? 계속 물어봤잖아. 앞에 있는 여섯 마리의 랫맨을 만났습니다. 여섯 마리의 랫맨이 당신들을 쳐다봅니다. 전투 들어가기 직전에. 자, 마지막으로 할 당신들의 행동. 딱 마주쳤어. 그래서 서로 당황했어. 씨발 뭐야? 어, 씨발 저 새끼들 뭐야? 너네도 어, 씨발 뭐야? 이러고 있어. 물마법사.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고 돌아 나와.
어... 말을 해보겠다? 그래도 물마법사니까 좀 똑똑할 거 아니야? 이십 각 돌려서 십오 이상 나오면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 성공! 아니 씨발 이걸 성공한다고?
오.
아 죄송합니다. 제가 길을 잘못 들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뒤로 돌아서 조심히 나왔다. 자, 물마법사 이탈했습니다. 자, 남은 세 명. 자, 그 다음 변호사.
제, 제 차례인가요?
아, 저는 변호하겠습니다. 우리는 너희들을 이제 해야 할 생각이 없다. 우린 동굴로 들어가서 이제 실태 조사를 하고 거기에 대해 이제 어떤 생물이 살고 있는지 조사를 할 거다.
아... 어, 국가기관에서 나온 그 생태계 조사 기관이다.
네, 그쵸.
어, 생태계만 조사하고 이렇게 나가겠다.
예.
이거는 분리점 받고 하겠습니다.
예, 예.
왜냐면은 텃세 있는 마을 가면 국가기관에서 나다 그러면 그 우리 마을에서 볼 게 뭐가 있다고 막 어 그렇게 오고 말이야. 우리끼리 잘 살고 있는데 나가! 이러기 때문에 분리점 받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각 돌려서 십삼 이상 나오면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어, 이걸 성공하네. 생태계 생태계 조사를 하겠다고 얘기를 한 상태로 변호사가 설득을 성공했기 때문에 생태계 조사를 하러 안으로 들어갑니다.
변호사도 있다.
근데 이러면은 앞뒤로 물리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여러분, 변호사 아니, 아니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물마법사는 이탈 상태야. 물마법사 지금 같이 못 들어가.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전투를 피했고요. 안으로 들어가시겠습니까? 음.
아니 근데 실태 조사를 한다고 했는데 안 들어가면 의심할 거 아니에요.
자, 다른 세 명.
아니죠. 뭐 누가 두 뭘 두고 아.
아니지, 넌 말 못해. 너 지금 갔다니까? <laughs> 너 지금, 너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 나 갔네.
이러고 갔어, 지금. 말 못해. 대화 못해.
아, 마법사 눈치 없네.
이제 제 차례인가요?
아니, 차례 없어. 이제 끝났어. 끝나고 이제 멀뚱멀뚱 서 있어.
끝났어요? 네.
랫맨 여섯 마리 앞에.
아니 그냥 들어간다며요.
들어간다고 얘기는 했는데 안 들어갈 수도 있지. 뭐 두고 왔다고 할 수도 있고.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더 들어가 보죠 그냥.
그쵸, 그쵸.
네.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들어가 보고 생각하죠.
더 들어가겠다. 오케이. 더 들어가겠다.
더 들어가.
자, 그러면은 지금 파티가 지금 갈렸죠. 자, 물마법사. 물마법사가 지금 뒤졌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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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았니? 아, 살았니? 숲을 밖으로 지금 나왔어. 숲을 밖으로 나오고 오솔길 앞으로 쭉 따라가면은 마을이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입구 보초 서는 애들한테 지금 방금 들어간 일행과 같은 일행인데 내가 조금 늦 볼일 보느라 늦어서.
아,
<laughs>
방금 전에 어 잘못 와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해놓고서 어 여기가 맞네? 아, 저 아까 들어간 사람들이 일행이라서요 라고 얘기를 하겠다.
음 그럼 어떻게든 되겠죠. <laughs>
이거는 분리점 받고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이상 나오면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아니면 여섯 명이랑 같이 싸워야 돼. 실패. 랫맨들은 그게 무슨 개소리야 하면서 당신과 전투를 시작했다.
아 까비.
그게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너 방금 전에 길 잃었다고 그랬잖아. 이번엔 봐주지 않겠어. 이 새끼 수상해. 랫맨 여섯 마리와 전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랫맨 여섯 마리, 그리고 물마법사 하나, 그리고 아직 들어가기 초입이기 때문에 참여를 할 수는 있어.
네?
우리가 지원할 수 있어요?
어, 지원할 수 있어.
아니 우리
대신에 지원하면 여러분들도 전투에 껴들겠죠.
어?
자,
이미 배신 다 때려놓고 어? 어?
그게 문제 아니 이용해 먹고 쟤만 버리고 오는 거지. 오케이? 어차피 나올 때 쟤네 상대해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쓸어버리고. 오케이?
아, 그래도 설득을 시킨 맛이 있는데. 아, 죽이자.
설득을 시키는 맛이.
원래 피도 눈물도 없어야 돼.
피도 눈물도 없어야 돼. 그럼 우린 더 그냥 안으로 들어가?
일단 먼저 들어가야죠 뭐.
아, 버리겠다.
우린 들어가는 걸로.
<laughs> 버리는 선택.
오케이, 버리, 버리겠다.
우리를 이미 배신 때린 애는 상종하면 안 돼.
이걸 버리네. 아, 버리는 걸로. 자, 그러면은 아, 안 버리는 걸로.
아니요, 전 안 버릴래요.
그러면은 음유시인 물마법사 전투 참여, 그 다음에 변호사랑 폭파 전문가 안으로 들어간다. 선택 맞죠?
네.
그쵸, 그쵸.
랫맨들이 그때 갑자기 깨달았다. 여기서 지능 굴림 하겠습니다. 이십짜리 굴려서 아, 깨닫지 못했다. 어?
뭘
저 인간들이랑 저 인간들이랑 다른 애들인가? 어? 그런 거 같은데? 쟤는 뭐 들여보내지 뭐. 야, 너희를 죽여버리겠다. 자, 전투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은 랫맨 랫맨 삼 무난하네.
아, 통구리.
그 다음에 물마법사 육 제일 빨라. 그 다음 삼 물마법사, 음유시인, 랫맨 순입니다. 자, 물마법사 어떤 행동을 하시겠습니까?
이거 상의해도 돼요?
어, 해도 돼. 둘이. 근데 이제 지금 상황이 서로 따로 있잖아요.
이거 전
지금 들어가다가 다시 나온 거잖아. 그래서 랫맨을 사이에 여섯 마리를 사이에 낀 상태로 양쪽에 있어. 그걸 생각해야 돼.
와, 진, 진짜 진영 족같이도 잡혔네.
<laughs> 진영 족같 진짜. 자,
일단 뒤로 빼면서 최대한 kiting 하세요. 아시겠어요?
죄송해요. 못 들어서 다시 한 번만 더.
뒤로 빼면서 최대한 kiting 하면서 피 관리 잘하세요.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면은 대화할 수 없어. 지금 서로 따로 있다 그러잖아. 그래서 얘기하려면 kiting 하면서 튀어!
아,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안 하면 얘기 못 통해. 안 통해.
피하면서 튀어! 됐나요?
자, 물마법사 뭐라 할 거야?
됐나요?
kiting 하면서 튀래.
카이트하면서 치라는 게 그냥 알지.
톡톡톡 때리면서 도망가란 얘기야.
인지님한테 물어봐.
와리가리 치면서 무빙하면서.
그러면은 평타 때리고 뒤로 빠지겠습니다.
평타 때리고 뒤로 빠지겠다? 그건 두 가지 행동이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평타 때리면 붙어 있어야 되고 뒤로 빠지려면 그냥 뒤로 빠져야 돼.
안 돼요?
음유시인이 몸을 버틴다고 생각하고 수둔을 써도 괜찮습니다. 다 맞겠지만.
아, 괜- 괜찮은 나 피 십오
어, 피 십오라. 어떻게?
아,
왜냐면은 여섯 마리 잡기 너무 빡세긴 하잖아 이게.
아 맞네. 그럼 삼마나로 수둔 쓰겠습니다.
오케이, 삼만화로 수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의 데미지. 어, 물마법사는 해가지고 수둔 써가지고 육의 데미지를 전체 다 넣습니다. 그래서 음유시인은 체력이 구가 됐고요. 그 다음에 랫맨들 중에 세 마리가 쓰러졌다.
오,
어우, 시작부터 <laughs> 절반에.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는 동굴 초입이에요.
음.
그래서 그 물에 뒤에 있던 변호사 폭파 전문가까지 같이 쓸려버렸다. 아, 절반만 받겠습니다. 절반.
아니 이런 씨.
물이 멀리서 이제 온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오의 체력, 네, 십이의 체력.
아 물마법사가 아까 전부터 계속 트롤이야. 아 진짜.
자, 그러면은 음유시인 차례.
물마법사 개새끼야.
세 마리 남았.
아, 너네는 말 못해.
이거 궁극기 지어내도 돼요?
조용히 해, 이씨. 뭔데? 좀 설득을 해봐, 나를.
그 개쩌는 연주를 해서 애들을 재우는 거예요.
아, 개쩌는 바이올린 연주로 해서 애들을 재우겠다. 스킬이 아니고 행동이니까.
네.
어, 가지고 있던 악기로 연주를 해서 애들을 재워버리겠다. 이거는 솔직히 전투 중에 물 쳐맞고 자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십 각 굴려서 십팔 이상 나오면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미친.
에반데.
아, 실패. 아, 이거 뭔 소리야? 아, 조용히 해! 하면서 옆에 있던 랫맨이 돌을 들어서 던졌다. 음유시인은 일의 데미지를 받았다.
이런 미친.
자, 랫맨들 차례. 랫맨은 세 마리이기 때문에 육각 하나 던져서 음유시인을 공격하겠습니다.
아니
왜냐면은 연주에 굉장히 화가 나 있거든요. 자, 육각.
삼의 데미지. 자, 음유시인도 체력 오 남았고 물마법사도 체력 오 남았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변호사와 폭파 전문가 전투 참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버리시겠습니까? 이제 버리면 완전히 물러나. 완전히 속으로 들어가서 데미지 안 받아. 어떻게 할게요?
일단 들어가죠. 네, 들어갑시다.
아, 이거 막타는, 막타는 쳐줘야죠, 이거.
들어가는 거 어때요? 들어가는 게 어때요? 막탄 쳐야 한다. 킬러 보는 게 가야 한다.
아, 들어가야죠, 이거.
그럼 들어가죠. 아니, 아니 그러면 그 쥐새끼 그 잡고 들어가죠.
아, 지 새끼 자꾸 들어가야죠, 뭐.
네, 쥐새끼 잡고 들어갑시다.
어, 참여. 자, 이제 참여했습니다. 전투 참여. 사 대 삼. 자, 그럼 변호사 육각 돌려서 오. 그 다음에 삼. 물마법사, 변호사, 음유시인, 폭파 전문가 순으로. 자, 물마법사 랫맨 세 마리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단 일만원.
일만화로 물화살. 자, 물화살 사용합니다. 삼의 데미지. 랫맨 한 마리가 쓰러졌습니다. 자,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자, 다음 변호사. 참고로 변호사도 죽방이 있습니다. 평타는 기본적으로 다 있어.
이위이소를 사용하겠습니다. 우리는 너희를 죽여온 게 아니다.
어.
그냥 물을 마시러 온 건데 그 빠진 사람이 물을 마시러 온 건데 너희들이 사기라고 하면서 죽이려고 했다. 이거는 법에 어긋나다. 너희들이 잘못을 한 거다.
음, 전혀 개소리 플러스 지금 전투 상황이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로 해가지고 십팔 이상 나오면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오.
십칠. 아, 실패. 무슨, 아까부터 무슨 개소리냐고 이 미친 인간들아 라고 말하며 랫맨들은 공격을 준비하기 시작한다. 자, 음유시인. 음유시인의 선택.
나도 평타. 나도 평타.
평타 사각 하나. 이의 데미지.
아 진짜 개.
랫맨은 어, 음유시인의 죽방을 맞고 피를 토하며 쓰러졌지만 다시 일어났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일 가까이 붙어있는 사람은 음유시인입니다.
인간.
자, 다음 폭파 전문가.
저도 평타.
자, 평타 한 번 더.
네.
아, 랫맨 한 마리가 풀썩 쓰러졌다. 한 대 맞고 한 대 더 맞아서 쓰러졌다. 자, 이제 랫맨의 차례. 지금 현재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사람은 폭파 전문가입니다. 자, 랫맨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때리겠습니다. 이거는 사각 두 개 굴려서 칠의 데미지. 자, 폭파 전문가 오 남았어 지금.
오, 좋아.
자, 물마법사.
평타.
왜 이렇게 평타들을 좋아해 다들. 자, 평타. 아, 랫맨은 쓰러졌다. 이렇게 해서 전투는 끝나게 됐다.
근데 마스 근데 마스터 말할 게 있는데 물마법사 평타랑 물화살이랑 데미지가 같은데 그건 왜 저건 스킬로 놔둔 거예요?
네. 예. 마나 쓰는 거 낚이라고 일부러 갖게 만든 건데요. 안 낚이고 평타를 날리네. 근데 물화살은 아까도 말했지만 수풀에다가 쏘듯이 그런 식으로 먼저 선타를 때릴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원거리잖아. 체력이 약한 법사인데 근접해서 평타 때리면은 제일 가까이 붙게 되는데, 그럼 다음 공격 상대는 물마법사지. 앵간치 다른 사람이 가까이 붙지 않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있는 거지.
아, 아, 아,
음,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거지. 자, 어쨌든 자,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전투 끝났습니다. 레-, 주변에 랫맨 시체 아홉 구 있어 지금.
몇몇 시체들 갖다가 줄을 묶어가지고 그 동굴 앞에다가 걸어두고 들어갑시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씨발 <laughs> 뭐 금...
아니, 냉면을 먹으면 안 돼요? 그럼 힐 차지 않나?
얘네를 도축해가지고 판 다음에 그걸 팔아서 얻은 골드로 물약을 삽시다.
어. 마을 못 간다고 개 같은 거.
오. 아니 그냥 구워 먹어서 에이치피를 채워줘.
자,
아니 근데 구워 먹었다가 탈나서 피가 오히려 깎이면 어떡해요, 젠장.
구워 먹자. 어, 예리한데. 주사위 굴릴라 했는데.
도박이네.
모든 것들이 다 일어날 수 있는 곳이야.
저 간악한 여우의
잘 생각해. 잘 생각해. 원래 티알피지가 이런 거야.
지금 동굴 초입이잖아요. 그러면 근처에 약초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절여서 먹죠. 마법사 있잖아요. 마법사가 뭐 똑똑하니까 그런 걸 잘 알겠죠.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법사.
어차피 주사위 돌려서 독초인지 약초인지 더 할 거잖아.
그치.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러면은 고기 구워 먹는 거랑 약초 해서 먹는 거랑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닌가?
근데 이제
근데 고기가 에이치피가
방법이
법사는 지능이 좀 높으니까 이 점을 좀 받지.
좋겠죠.
대신에.
음, 차라리 피 차는 거는 약초보다는 고기가 그 에이치피 차는 그 양이 다, 더 많지 않을까요?
에이치피.
그럼 두 개를 합쳐서 요리를 해 먹읍시다. 어때요? 네.
아니면 그 있잖아요. 동굴 바뀌니까 물 같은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 누구 아닌데.
아 강의 살
그 물을 물을 아
자, 그때 지금 아무도 경계 안 서고 있었죠? 서로 떠드느라 바빴어.
아니
이 시끄럽게 싸우는 소리와 전투 소리에 커서 안에서 거대한 bugbear가 나타났다.
아니 미친.
거대한 bugbear가 죽은 랫맨을 뜯어먹으면서 나왔다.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
어 졸라 징그러워.
마지막 행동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나서도 됩니까?
자, 변호로 뭐라고?
변호를 하겠습니다. 변호. 우리가 시끄러운 게 아니라 원래 모든 세상 만물이 다 시끄럽고 이- 너가 그냥 그때 이제 너무 예민했던 거다.
음,
다시 자면 된다.
개소리의 보스 난이도로 이십 나오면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어,
아니,
아, 실패.
음 제가
어, 택도 없는 실패. 버그베어는 들고 있던 랫맨을 던져서 변호사 얼굴에 처박혔다. 변호사 데미지 일.
안돼.
그러면 지금부터 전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덱스 굴림. 저희 물마법사부터 오, 변호사 사, 그 다음에 음유시인 오, 그 다음에 폭파 전문가 육, 버그베어.
아니,
버그베어는 능력치가 훨씬 좋기 때문에 십 각으로 돌립니다. 칠. 버그베어가 제일 빠릅니다. 자, 버그베어가 앞에 있던 그 얼굴에 쳐맞은 변호사를 공격하러 미친듯이 돌진했다. 버그베어의 돌진, 공격력은 십이 각. 십이 데미지, 크리티컬. 변호사 사망.
아, 바이바이.
<laughs> 변호사 지금 쓰러졌어.
아니 개족 같은.
그래서 이게 플레이어 보정이기 때문에 그 기회가 올 때마다 그 굴려서 죽음 저항을 할 건데 일단은 누웠습니다. 자,
내 죽음을.
곱게 죽어 임마.
변호사 사망. 그리고 크리티컬이 떴기 때문에 주변에 있던 전체의 일 데미지씩.
아,
자, 물마법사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에, 저 아니에요?
아, 폭파 전문가, 폭파 전문가.
저희 앞에 지뢰를 매설하겠습니다.
아, 본인 앞에 지뢰를 매설하겠다? 오케이. 자, 지뢰 그냥 일반 폭발로 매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이거 혹시 그 합동 기술 같은 것도 있어요?
자, 음. 합동기술? 나한테 설득을 해봐. 마스터를 설득해봐.
어 제가 하프를 쓰거든요. 근데 쟤는 하프입니다.
네, 아까 기타라며.
저 물마법사 화살 쏘잖아요. 하프를 대충 활처럼 써 가지고 제 면상에 꼽으면 데미지 두 배 어때요?
그러면은 사각 하나 더 추가된다고 봐야지. 대신에 그러면은 줄이 나갑니다. 그래서 스킬 아예 못 쓰게 돼. 평타밖에 없어.
아.
이십 각 굴려서 십이 이상 나오면 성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둘이야.
오! 딱댐! 오케이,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면은 물마법사는 자연스럽게 물화살밖에 못 쓰지. 자, 일 데미지 하나, 삼 데미지잖아, 사 데미지. 물마법을 사용해서 물화살을 사용해서 폭 꽂았는데 버그베어는 간지럽지도 않다. 뭐야 이거? 극적 극적. 누가 이렇게 <laughs> 간지럽게 만들어? 두 명의 턴을 썼는데 사 데미지 넣었습니다.
아니 근데
머요는 죽.
이발.
그 거대쥐인지 뭐시기인지 걔 체력은 어떻게 되는데요?
안 보여주지. 그걸 알려면은 관찰이나 통찰이나 그런 걸 해야지. 뭐 지식 굴림이나 이런 걸 해야 돼.
님들 이 게임 망한 것 같은데 빠른 썰은 어때요?
자, 버그베어.
폭발 전문가가 대폭발하고 끝납시다.
네. 빠르
음 끝나.
버그.
아 치고 지지 치고 그냥 다음 게임 가죠. 지금 한 한 놈도 죽었고 저희 코스트 관리도 안 되는데 빨리 지지 치죠.
<laughs> 그게 낫겠다.
<laughs>
이제 밟을까, 그냥?
대폭발하고 그냥 다음 거 다 다음 거 가는 것도
네네. 네. 다 다음 게임 보죠, 다음 게임.
담겜 보죠?
이 판 이 판 밴
아, 오케이. 그러면 당신들은 버그베어에게 멱줄을 다 끊겨서 다 뒤졌습니다.
다 죽는 거야.
이 판 밴 픽도 안 좋았고 픽 밴도 구렸어요.
밴 픽이나 픽 밴이나 뭐가 달라? 자, 이렇게 해봤는데 어떠십니까? 이게 티알피지야.
지혜가 필요할 것 같네요.
신경 쓸 게 많네. 한 번 하면 그냥 다 같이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이제 한 명 한 명씩이어 가지고.
원래 티알피지는 판이 끝나고 나서 이제 얘기하는 것도 게임의 일환이거든요, 사실. 제가 이제 설계를 했잖아요. 마스터로서 얘기를 하자면은 버그베어가 보스였어요. 그리고 걔만 잡으면 끝나는 거였어. 스토리를 짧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엔딩은 아까 말했던 첫 번째 엔딩이 제일 좋은 엔딩이었어요. 대폭발로 터트려버리는 거.
아니 근데 그냥 폭탄 그 전문가가 그냥 혼자 자살하고 그냥 끝내버리면 가장 좋은 거 아닌가요?
왜냐면은 버그베어 체력을 내가 사십으로 상정했거든. 아니 원거리 공격인데 뭐하러 그러냐고. 그냥 폭탄 던지라고 안에 던져서 터트렸다면 말 그대로 몰살당하는 그런 엔딩이 있었는데, 근데 그걸 하려면은 선결과제가 필요하죠. 앞에 있는 여섯 마리 눈치도 봐야 되고 걸리지 말아야 되고 뭐 이것저것 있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좋은 엔딩이, 일부러 내가 법사 마나를 많이 줬는데 법사가 수둔을 존나 써서 그 동굴이잖아. 수장을 시켜버리는 방법이 있었어요.
아 익사시켜 버리는 거예요?
어, 익사시켜버리는 거지. 아예.
아.
어 우리가 너무 착했네.
그런 방법도 있었고.
우리 정 우리가 너무 정정 우리가 너무 정정당당했어.
아니 착한 게 아니고 너무 너무 미련한 거지. 어? 버그베어 기본 체력이 사십으로 상정돼 있었단 말이야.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죽이기 굉장히 빡세지. 그래서 뭐 약식으로 해봤는데, 자, 한 명 한 명씩 좀 들어봅시다. 자, 제일 위에부터.
맨 맨날 맨 위에부터 해 맨 밑에부터 해줘요.
알았어, 제일 밑에부터.
일단 생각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변수가 너무 많아서.
음, 변수가 너무 많다. 그게 재미지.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더 빡세게 캐릭터를 정했으면 변수를 좀 더 차단할 수 있었는데, 어쨌든. 자, 그러면은 박라인.
티알피지 어 생각보다 재밌어요.
어.
네. 재밌고 네.
아, 생각보다 재밌었다.
생각보다 재밌
자, 그 다음 머요는 선풍기 소리 나니까 스킵. 자, 다음.
어 중간에 실수를 해서 좀 그랬긴 했는데 그냥 어느 정도 이제 어떻게 하는지만 알면은 재밌게 할 것 같긴 해요.
어. 음. 음. 자, 어쨌든 어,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들 만족하신 것 같으니까 다행이네. 약간 나는 보드게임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이게 확실히 보이는 게 없으니까 뭔가 되게 어색하고 힘드네요.
보드게임인데. 그러니까 티알피지 하는 사람들이 가장 명언으로 생각하는 게 그거지.
당신의 상상력이 그래픽카드다. 그거를 상정하고 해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얘기를 하면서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야 되는 거야. 생각을 하고.
아무튼
원래 할 때는 각자 메모장을 쓰지. 각자 본인이 기억해야 될 거. 뭐 자신의 능력치나 자기 소지품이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이나 자신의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적어서 하는데, 일단 이번엔 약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대충 했고, 어쨌든 재밌었고요.
근데 확- 진짜 확실히 막 소지품이나 디테일한 것까지 정하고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하다.
이거는 뭐 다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
아.
안녕.
어, 마스터가, 마, 사실 마스터가 얘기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자기는 의도를 알잖아. 자기는 이미 rulebook을 읽고 있고 자기는 의도를 알기 때문에 플레이어들이 죽지 않도록 계속 조금씩 조언을 해줘. 왜냐면 죽으면 스토리가 끝나버리잖아. 그래서 조언을 해주는데 조언을 아무도 안 들었어. 그래서 조진 거야. 사실 <laughs> 가장, 가장 큰 이 파티의 페인은 조언을 하나도 안 들었어. 조언을 했는데. 그래서 망한 거야. 아니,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 야, 동굴에 앞에 보초까지 세우는 어? 그런 곳이 있다면 안쪽에 당연히 다른 애들도 숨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바깥쪽에 사냥 갔다가 돌아오는 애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서성거리다 있는 애들도 있을 수 있고, 막 여러 가지 그런 걸 상정을 해서 차라리 뭐 자리를 피해서 다시 얘기를 하고 다시 가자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스킵충 스킵충 이래서 안 되는 거야.
그렇네, 스킵충이라 졌네.
에? 스킵충이라 이 말이야.